자, 두 번째가 이제 전단지인데 한 분이 이제 보내주셨거든요. 어, 원장님께서도, 원장님들께서도 요거를 이제 한번 보시면은 좋을 것 같은데 아주 전형적인, 전형적인 전단지죠. 근데 여기서 전단지가 좋, 좋냐 나쁘냐를 판단할 때 제가 딱 한 가지 기준을 드리거든요. 이거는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원장님들이 이제 전단지를 만드실 때 꼭 아셨으면 좋겠는데 뭐냐면 지금 왼쪽 걸 보시면 교육문이라고 나와 있죠. 저 이제 제가 가려놨는데 저 부분에 지금 저희 학원 이름을 넣어도 문제가 없으면 잘못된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다른 학원 이름을 집어넣어도 똑같다는 말은 그만큼 차별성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왼쪽에 보시면 일단 너무너무 좋은 거는 이거죠. 생생 후기. 후기죠, 후기. 후기는 저희 학원이랑 다르잖아요. 그죠? 이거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로. 근데 왼쪽 보시면 거의 대부분 모든 수학학원에서 쓰고 있는 멘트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후기를 제외하고, 후기를 제외하고는 여기에다가 저희 학원을 넣어도 아무 문제가 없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뭔가 원장님, 그러니까 저희 학원을 이름 넣었을 때 안 되는 것들, 즉 차별화 내용을 넣어줘야 되는 거죠. 그래야 눈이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원장님들이 지금 같은 생각을 하실 텐데 너무 많이 봤던 패턴이에요. 너무 이때까지 정말로 너무 많이 봤던 거고, 그래서 어머님들께서 눈길이 안 갈 수 있죠. 그 대신에 여기 지금 가려놨지만, 자, 이게 바로 원장님의 이제 커리어로 상, 그 신뢰도를 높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좀 괜찮긴 합니다. 이 부분. 근데 지금 수업 부분에서, 수업에서 어떻게 할까? 이 부분이 조금 아쉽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일주일에 백 문제를 풀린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수학 성적을 올리는 데는 큰 의미가 없다는 걸 저도 압니다. 알지만 포장하는 기술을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지금 그나마 수업 아주 좋은 후기들 때문에 어머님들이 좀 보실 수 있지만 이것마저 없으면 이거는 그냥 의미가 없는 거예요. 다른 모든 학원이랑 똑같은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서는 크게 원장님의 어떤 차별화된 슬로건, 사실 그것만 넣어도 돼요. 그거랑 어머님들의 고민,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어머님들의 고민을 여기 확실히 올리고, 그러니까 외고 자사고 꼭 가셔야 되죠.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면 끝이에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블로그 큐알코드를 넣어주시면 너무 좋죠. 그 다음에 성적 이거 향상도 너무 좋은데 이거 정말 옛날부터, 옛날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부터 이 포맷으로 썼거든요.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어머님들이 감흥이 없어요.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아, 그냥 구십 점으로 올랐구나. 그래서 이걸 지금 이거는 하는 학원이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블로그 대응을 하면서도 제발 좀 찍어달라고 해도 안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이거 만들어서 올리긴 하거든요. 효과가 확 반감됩니다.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점점 성적 후기 이게 많아지고 있더라고요. 그래도 점점 더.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했냐면 이걸로도 지금 하고 있지만 한번 이벤트를 해서 학생들이 자필로, 자필로 써서 내면은 후기를, 학원 후기를 써서 내면은 뭐 치킨을 보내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이벤트를 한번 했어요. 그래서 어, 몇십 장의 이 후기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 후기를 그 엘리베이터 쪽에 쫙 붙여놨어요. 그러니까 그, 그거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되고, 어쨌든, 어, 똑같은 내용이지만 뭔가 좀 달라야 된다. 이렇게 이제, 어, 하는 게 좋고, 그래서 지금 이 원장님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후기와 그 다음에 원장님의 경력을 넣으신 거는 너무나도 좋다. 너무나도 좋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 그리고 한 가지 기준은 다른 학원 이름을 넣었을 때 이게 괜찮으면 안 된다. 이해되시죠? 자, 여기 같으면 예를 들어서 저희 학원을 넣으면 안 되죠. 왜냐하면 경력이나 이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여기는 괜찮기 때문에 바꾸셔야 된다. 이해되시죠?